안녕하세요, 신학샘입니다. 네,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기념으로 어, 요즘 길거리에 이런 길거리나 뭐 문구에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적는 분들이 계시죠. 이렇게 적혀 있는 문구가 있죠. 근데 이것도 크리스마스인데 어, 몇몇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. 그래서 이, 이게 뭐 사탄이다라고 오해하시거나 또는 뭐 우리 그리스도를 뭐 잊으려고 하거나 그리스도를 지워버리고 그냥 요렇게 표현한다, 그리스도라고 표시하지 않고 요렇게 표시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의 뜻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크리스토스, 헬라어로 크리스토스입니다. 원어죠. 그 신약성경 원어 헬라어 크리스토스인데 뜻이 그리스도예요. 네, 그러니까 이 헬라어 원어, 신약성경의 원어에 크리스토스의 앞글자를 쓴 겁니다. 네, 그러니까는 뭐 오히려 정말 사탄의 뭐 사탄의 마스터 아니면은 뭐 그리스도를 지워버리는 그냥 X 마스터가 마스터 이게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 크리스마스죠. 그리고 또 성당에 가끔 보면 십자가에 이렇게 십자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피엑스가 이렇게 박혀 있는 십자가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 이거 뭐 뭐냐, 피엑스냐, 십자가에 뭐 이상한 걸 달았냐 하시는데 이 피엑스가 아니라 요 그리스도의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첫 번째 글자랑 두 번째 글자입니다. 네. 그래서 크리스, 크리스토스, 크리스토스를 다 쓰면은, 십자가 다 쓰면은 좀 모자라니까 첫 번째 글자랑 두 번째 글자랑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, 십자가에다. 그래서 십자가에 이상한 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붙여놓은 거죠, 글자를. 우리 한국어로 따지면 십자가에다 이렇게 뭐 예수 뭐 이렇게 장식한 거나 마찬가지죠. 네, 그래서 요 크리스마스 요 X와 십자가의 요 피엑스처럼 생긴 거 오해하지 말고 아, 얘 헬라어 그리스도구나 라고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는데 아기 예수의 오심을 잊지 않고 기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